그러면 이천오십억의 예산과 집행의 원칙, 계획은 어떠신지 후보님께 질의드립니다.
네, 어, 사단법인 주민, 서생면 주민협의회가 십 년 전에 어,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고소 고발이라든지 그리고 운용상 문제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한 어떤 계획이 전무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주민 여러분께 어, 지원되는 부분들이 너무나 미미한 부분 같습니다. 앞으로 어, 이 금액을 주-, 주민협의회 이사 및 대의원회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의 어떤 의견을 모아서 어, 좋은 방향으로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은 오롯이 주민 여러분의 돈입니다. 그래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실행돼야만이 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 회장이 당선된다면 최선을 다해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